서준서원의 서준입니다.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할 거냐? 제 친구한테 몰카를 하지 않을 거예요. 제 친구가 너무 많이 당했습니다. 이제 제가 당하라는데 제가 당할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몰카를 하려고 그랬는데 몰카를 하기가 싫어졌어요. 뭐 하는 겁니까? 네, 공 주세요.
좀 당해! 당하라고!
자, 자!
또 어, 당해!
네, 당하지 못하고요. 네. 오늘 제가 무엇을 실험, 무슨 실험을 할 거냐? 제가 몰카를 또 해야겠네요. 또 해야겠어요.
당해!
엉덩이 치기 몰카! 뭐해? 누워서 뭐해? 떠. <laughs> 네 눈, 그거 입 같았어. 잠깐만, 잠깐만, 어딨어? 뭐야, 어딨어? 잠깐만요. 네. 제 친구를, 친구한테 몰카를 성공한 것 같지만, 제 친구가 지금 이렇게 누워있습니다. 이유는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, 성공한 걸까요?
실패지 당연히.
실패는 아닙니다.
내가 뭐, 내가 몰카를 한 거지.
제가, 제가 몰카를 했습니다.
내가 몰카를 한 거지. 내가 확 들어오니까.
어쨌든, 감사합니다.